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바뀐 교통단속 기준에 따라 사소한 부주의도 과태료로 이어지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와 국토교통부는 노후 경유차, 어린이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번호판 훼손 등 주요 위반 행위에 대해 무인 단속을 대폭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십사 시간 자동 단속 체계가 도입되며 운전자들이 단속 사실조차 모른 채 벌금을 부과받는 상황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오 등급 노후 경유차는 도심을 주행하는 것만으로도 일 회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전과 달리 사람이 적발하는 방식이 아닌 무인 씨씨티비가 차량 번호판을 자동으로 인식해 실시간으로 단속하는시스템입니다. 한 달에 오 회 이상 적발되면 차량 운행이 제한될 수 있으며 반복 위반 시 최대 삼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대상 차량은 이천오 년 이전 등록된 경유차 대부분이 해당되며 환경부의 배출가스 등급 조회 시스템에서확인할수있습니다. 어린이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단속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팔월부터 전국 초등학교 인근 보호구역에 무인 단속 카메라를 확대 설치, 기존의 일부 지역에서만 이뤄지던 단속을 전국 단위로 확대했습니다. 주요 단속 지점은 초등학교 정문 앞 양방향 차선 구간, 신호 없는 횡단보도 주변이며 비상등을 켰더라도 차 안에 운전자가 있더라도 잠시 정차한 경우라도 과태료 대상입니다. 승용차는 십이만 원, 승합차는 최대 십삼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번호판 훼손이나 가림 행위도 무인 AI 시스템에 의해 단속됩니다. 흐릿하거나 휘어진 번호판은 물론 스티커, 고리 프레임으로 가려진 번호판까지 모두 적발 대상입니다. 단순한 세차 부족, 오염 등 경미한 사유도 과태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위반 시 오만에서 이십만 원 과태료가 부과되며 고의성이 인정될 경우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